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헌법재판소 앞을 채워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기본소득당 대표 용혜인입니다. 네, 먼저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곳 광장을 지켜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정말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선고일이 한 주 한 주 미뤄질 때마다 우리 모두 얼마나 노심초사했습니까? 설마 하는 불안이 우리를 잠 못 들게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설마 했던 모든 일들을 윤석열 정권이 벌여왔기 때문입니다. 설마 계엄까지 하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쿠데타를 일으켰고, 전 국민이 생중계로 그 순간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망설임 없이 내란 수괴의 편에 섰습니다. 오늘 밤도 참 많은 국민들께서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한 채 이 밤을 보내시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드디어 D-1입니다. 여러분, 하루 남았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하룻밤만 지나면 윤석열이 대통령이 아닌 나라가 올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와!
나라 걱정에 밤잠을 설쳤던 날들도 이제 오늘로 그칠 것입니다. 국민이 피로 쓴 헌법으로 피로 쓴 대한민국 헌법에 비춰봤을 때 8대0 파면은 불가침의 상식입니다. 대한민국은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민주공화국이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민주공화국일 것입니다. 지난 122일 동안 국민 여러분들이 민주공화국의 상식을 지켜주셨습니다. 12월 3일 밤 주권자 국민들께서 국회 앞으로 달려와 주셨기 때문에 계엄을 해제할 수 있었고, 오색빛깔의 응원봉이 전국을 메워주셨기 때문에 탄핵소추안이 통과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이제 단 한 걸음 헌법재판소의 파면만이 남았습니다. 우리는 해낼 것입니다. 반헌법 내란 세력을 발본색원하여 민주공화국의 질서를 굳건히 다시 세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계엄 문건에 서명하고도 거짓말만 늘어놓던 한덕수 국무총리, 그리고 경제가 풍전등화인 와중에도 미국채에 투자하면서 자기 입속을 챙긴 최상목 경제부총리 모두 탄핵해낼 것입니다.
의도적 무능으로 윤석열을 풀어준 검찰, 그리고 극우 세력의 확성기를 내어줬던 보수 언론들, 이제 모두 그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큰 책임은 국민의힘에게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국민이라는 이름을 붙일 자격이 없습니다. 파면을 하루 앞둔 오늘까지도 국민 앞에 고개 숙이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개새끼들이지. 인간 같지도 않은.
죄송합니다. <laughs> 국민의힘은 민주주의의 편에 서겠다 선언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 준엄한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국민의힘에게 주권자 국민의힘을 우리 제대로 한번 보여줍시다. 내일이 바로 그 시작의 날이 될 것입니다. 지난 한 시간이었지만 야당과 국민들의 연대는 끝없이 승리해왔습니다. 그 힘으로 우리는 내일도 승리할 것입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미 민주주의의 이름으로 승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깨 걸고 신명나게 한 번만 더 외쳐봅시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국민들과 승리하는 내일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노동당 대표 이백현입니다. 하루 남았습니다. 저는 지난 4개월 동안 가장 인상적인